그래서 우리는요, 디자이너가 되기 전 단계에 꼭 이 부분들이 개선되거나 이런 이론들이 채워지면 굉장히 멋지고 강하고 성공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겠다라는 취지를 가지고 하는 거잖아. 이거 디자이너들도 잘 몰라요. <laughs> 왜? 배운 적이 없으니까. 왜? 선배들이 얘기 안 해줬으니까. 뭐 저는 선배한테 배운 것 같아요? 몇십억 날리면서 배운 거 아니야? 돈 날려서 <laughs> 사업하면서. 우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커트라고 하는 이 장르도요, 이렇게 전문가적인 시선으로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왜죠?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그 디자인에 대한 이 설계가 나와야지. 야, 참 또 많이 써놨죠. 많이 써놨죠. 아, 보시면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커트라고 하는 것은 연령, 기장, 단차, 앞머리별로 세분화적인 요소를 담아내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화면 보세요. 자, A라인 밥이에요. 보브 커트죠. 자, 이 A라인 밥의 형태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 A라인 밥이 20대에 맞는 느낌, 40대에 맞는 느낌, 60대에 맞는 느낌에 대한 방식과 개념과 손질 방법과 시술 연계성에 대한 것들을 이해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A라인 밥 안에서 연령별, 대상별 잘한다! 알고 있다! 나는 A라인 밥을 마스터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어느 측면은? 연령에 대한 측면. 이해되시죠? 자, 근데 옆에 기장 있죠? 기장 있죠, 여러분? 자, A라인 밥이요. 단발이잖아요. 그쵸? 단발. 단발은 기장이 미디움이라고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미디움의 숏, 미디움의 미디움, 미디움의 롱. 이해 가세요? 같은 A라인 밥인데 정말 짧은, 중간, 좀 긴 느낌의 기장별 이해점이 있어요.
이해가요? 왜냐면 가발을 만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고객이 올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A라인 밥을 배우더라도 배웠던 기장과 elevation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토대로 해서 기장별 적용했었을 때에 대한 장점과 단점도 이해해야 되고요. 자르는 그 과정에 대한 패턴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 왜냐? 자, medium의 short과 medium의 medium과 medium의 long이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봄, 여름에 디자인을 할 거냐, 가을, 겨울에 디자인을 할 거냐에 따라서 의상 또는 액세서리 또는 뭐 스카프라든가 머플러라든가 되게 많은 것들이 있잖아. 거기에 적용되는 시점 그리고 관리 포인트가 달라요, 여러분. 게다가 이렇게 기장에 대한 다양함은 목선에 대한 길이와 두께와 이 사람의 관리 포인트, 드라이를 하는 사람이냐 펌만 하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A라인 밥이라고 하더라도 기장별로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해되실까요? 자, 그리고요. 이 A라인 밥이라 하더라도 단차죠. One length의 A라인 bob과 그라의 A라인 bob과 layer의 A라인 bob이 조금씩 다르지 않습니까? 그쵸? 자, 이게 flat하게 one length처럼 끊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안정적인 그라의 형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올려서 만들어지는 볼륨감이 높은 layered가 가미된 A라인 bob일 수도 있어요. 물론 이 단차는 연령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장에서 만나보잖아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고객이 와서 우리 만날지 모르잖아. 그쵸? 오셨는데 이미 기장이 짧아. 오셨는데 위에 top이 너무 짧아서 어쩔 수 없이 layer가 가미된 A라인 bob을 구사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단차를 적용시키는 상황들도 있지만 고객이 이미 머리가 짧은 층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를 만나서 단차가 생겨내는, 단차가 유지되는, 그러니까 고객이 단차를 가지고 온 그 상태로 A라인 밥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단차에 대한 이해도 적용이 돼요. 광고 보고 가시죠. 거기에 앞머리가 있다와 없다부터 해서 앞머리가 있을 때는 side bang을 해야 하느냐, full bang을 해야 되느냐, 처피를 해야 되느냐, 시스루를 해야 되느냐까지 나오죠. 자, A라인 밥에 side bang이 있을 때, 아니면 full bang이 있을 때, 아니면 정말 트렌디한 처피가 있을 때, 아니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시스루가 있을 때, 이에 따라서 A라인 밥의 색깔과 디자인의 이미지가 달라지죠. 맞나요? 자, 물론 여기서 오버를 하면 <laughs> 여러분, 자, 이런 A라인 밥의 명도가, 컬러의 명도가 1에서 5레벨, 6에서 10레벨, 11에서 14레벨로 높다, 낮다를 가지고 이미지를 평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컬러의 명도뿐만이 아니라 컬러의 반사빛, 다시 말해 한색이냐, 난색이냐, 한색은 애쉬냐, 바이올렛이냐, 카키냐, 난색은 옐로우냐, 레드냐, 뭐 오렌지냐에 따라서 모두 달라지는 거야. A라인 밥의 이미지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 거기에 오버를 하면 이 A라인 밥에 컬링이 적용돼서 A라인 밥이 C컬로 완성되는 경우와 S컬로 완성되는 경우도 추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C컬과 S컬의 방향이 죄송. 방향이 앞방향으로 이동하는 거냐, 뒷방향으로 이동하느냐, 컬의 방향을 어디에 적용해서 A라인 밥을 만들었느냐, 만들지 않았느냐까지 봐야 A라인 밥을 내가 완성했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커트죠. 단순히 나 밥 스타일을 배웠어. 나 할 줄 알아. 뭐, 그쵸. 그것도 할 줄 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전문가적인 시선에서 나 프로페셔널해. 나 되게 잘해. 나 말도 안 돼. 라고 하는 건 다음과 같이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디자이너 되기 전 단계에서부터. 그래야 제대로 커요. 여러분 이거 디자이너 되고 고객님 머리를 연습할 거야? 물론 할 수도 있어. 시간은 어떡하게. 언제까지 계속 연습하게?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는 이런 교육들의 목적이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인턴분들이 디자이너가 되기 전 단계에 꼭 이 부분들이 개선되거나 이런 이론들이 채워지면 굉장히 멋지고 강하고 성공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겠다라는 취지를 가지고 하는 거잖아. 이거 디자이너들도 잘 몰라요. 왜? 배운 적이 없으니까. 왜? 선배들이 얘기 안 해줬으니까. 뭐 저는 선배한테 배운 것 같아요? 몇십억 날리면서 배운 거 아니야? 돈 날려서 사업하면서. 우와! 예, 또 제가 오버했네요. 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커트라고 하는 이 장르도요, 이렇게 전문가적인 시선으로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왜죠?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해야 되니까. 성공하셔야 되니까. 그리고 이 시간에 지금 이렇게 듣고 있잖아요, 라이브로. 놀라운 거야. 배우고 있잖아. 남들 다 안 배워. 다 안 배워. 근데 여러분들은 배우고 있다? 질 수가 없어.
여러분들 되게 더 잘하지 않아도 돼요. 왜? 남들은 하지도 않으니까. 되게 뭔가 설레어요. 꼭 성공하시면 만나러 와요. 기다릴 테니까. 궁금해. 어떻게 컸는지, 어떤 걸 꿈꿨는지. 제가 이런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설레인 적이 없어요. 자, 정리할까요? 자, 저 원래 한 3시간에 4시간 강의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1시간 안에 확 이렇게 한다라는 게 쉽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턴분들은 사실 뭐 디자이너나 이제 CEO들처럼 더 막 깊게 가면은 이제 막 피곤할 수 있으니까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제 정리할게요. 자, 커트. 자르다와 남기다를 설명했어요. 같지만 다르죠. 과정과 결과에 대한 이미지죠. 그렇죠? 자, 그래서 자르다의 장점을 잘 활용해도 전문가적인 요소가 드러나면서 성공하실 수 있고요. 남기다에 대한 요소는 지금 이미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사진 안에 어떻게 남겨졌느냐가 고객의 유입을 도울 수 있다. 근데 단순히 거기서 끝나면 나쁜 사람, 오케이? 이뻐 보이게 남기는 것만 주력하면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그렇죠? 잘 잘라야죠. 그래서 밸런스 이해가시죠? 밸런스. 자, 다음에 뭐예요? 가벼움과 볼륨감의 차이가 있으나 같을 수도 있다라는 논리죠. 가벼워야 뜨니까. 근데 이 가볍다가 중량, 소위 말해서 무게감을 이야기한 건지 부피감을 기준으로 해서 이야기한 건지 또는 이 볼륨의 기준이 가벼워서 떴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이해. 하지만 이 볼륨이 주는 형태의 이야기는 무게감은 작아서 무게, 중량은 떨어지지만 형태가 주는 무게감 때문에 무거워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논리예요. 두 번째가 뭐였어요? 레이어에 대한 시각이었죠. 레이어에 대한 시각. 고객이 보는 레이어와 선수가 보는 레이어는 다를 수 있다. 고객이 이해하는 레이어는 뭐다? 뭐다? 단차.
우리가 배웠던 모든 길이가 같고 90도 이상이어야 하며 이거는 고객이 모르고 있다. 우리만 안다. 그래서 고객은 단차가 나는 모든 세상을 레이어로 볼 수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였죠? 뭐였어요? 디자인에 대한 아름다움도 있지만 커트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게 시술 연계성의 내용도 담고 있다. 근데 그 시술 연계성이 상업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성공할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뭐다? 고객에게 더욱 좋은 관리를 할 수 있게, 손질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다라고 하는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 뭐였어요? 이것이 커트다 같은 느낌의, 아, 이거 다른 분들 멘트 같은데. 자, 어찌되었건 어떻다? 한 디자인이 완성되기 위해선 연령, 기장, 단차, 앞머리의 유무, 좀 더 나아가선 명도에 대한 부분, 반사빛에 대한 부분, 컬링, C컬이냐 S컬이냐 또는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적용한 한 디자인의 응용 범위 전체가 완성이 되었을 경우가 내가 이 커트를 알고 있다. 이 커트를 잘 배웠다. 이 커트가 내 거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정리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배운 내용들을 기준으로 커트라고 하는 부분들의 새로운, 꼭 다 새롭진 않을 수도 있어요. 커트에 대한 또 다른 시각, 그리고 커트에 대한 또 다른 이해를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함께. 함께인데 나 혼자 얘기한 것 같긴 해. 자, 좋은 시간이 되셨을까요? 네. 오늘도 늦은 시간에 열정적인 참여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게 됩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예정이에요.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